자, 이번에 이백십 쪽 보겠습니다. 어, 쌤이 그림 그리다 말았어. 조금 그리기가 히, 힘들어서 요, 요 디테일이 좀 차이가 있어가지고. 자, 우선 먼저 그림이 있답니다. 아, 저렇게 있구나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가 뭘 원한다면 F dot F 가로의 inverse의 C의 값이 어떻게 되냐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inverse가 나오고 있는 경우에는 이 안쪽으로 적용할 때 둘의 자리를 바꿔주라고 했었지. 근데 그 자리 바꾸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전부 다 에프에프밖에 없네. 그러니까 얘는 그래서 F inverse dot F inverse에 C 해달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우리가 첫 번째 F inverse라고 하는 큰 함수 안에 F inverse C 요게 먼저 등장을 했네. 요 동그라미 한 친구를 따로 갖고 올게. 일 번으로 F inverse C의 값을 구하고 싶대요. 얼마인지. 근데 우리가 지금 에프엑스라고 하는 수식이 주어지거나 F inverse에 관련된 무언가가 당장에 보여지는 건 뭐밖에 없어? 함수밖에 없잖아. 그럼 너희가 여기서 역함수를 구하는 그 y는 x에 대한 대칭식의 그래프를 그릴 게 아니라면 inverse로 표현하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항상 inverse가 나왔을 때 원래 함수 f로서 만들어내는 방법, 이거 값을 k라고 가정하고 여기서 항상 성립하는 게 있다고 했어. 뭐였니? 에프케이는 c가 된다. 이렇게 이렇게 되니?
예.
그럼 나는 지금 k라는 값을 찾는 건데 그 k라는 값은 k라는 값은 y의 크기가 c가 되는 x의 좌표네. 대응하는 값이 c가 되는 x좌표를 원한대. 그러면 그 대응하는 좌표 y의 값이 c가 되는 걸 찾는 거네. y는 c를 요렇게 그어서 찾아줄 거예요. y는 c를 찾아줄 거야. 근데 그 y는 c라고 하는 걸 찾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c가 여기서 만났네? 그치? 누구랑? 지금 노란 색깔이랑 노란 색깔이랑 만난 점을 봤잖아. 노란 색깔이랑 만난 점은 어디 있는 거니? 누구인 거니? y는 x인 걸 내가 찍어놨지? y는 x를 찍어놨지? 그치? 그 y는 x를, 미안, y는 x 찍으면 안 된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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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내가 원하는 놈이지. 다시 말할게. 다시 한번 꼬였다. 쏘리. 다시 가자. 우리가 y의 크기가 c가 되는 x좌표, y의 크기가 c가 되는 이 x좌표가 바로 k가 되는 겁니다.
되니? 근데 지금 내가 뭘 말하고 싶었냐면, 이것 때문에 꼬였던 거야. 뭘 말하고 싶었냐면 너희가 y가 c가 되는 이 순간이 언제인지를 모르잖아. Y가 c가 되는 순간이 언제인지를 모른다고. 그 y가 c가 되는 순간을 찾는 방법이 바로 y는 x랑 만나는 이 x의 값이 c일 순간을 보라고. 다시 그림을 보세요. 우리 그림에 x축에 A, B, C, D가 있죠?
네.
그럼 저때 C가 있잖아. A, B, C, C 있잖아. 저 C의 선분을 그대로 위로 그으라고. 요 C라고 하는 순간을 위로 그으라고. 이렇게. 그럼 그때 만나는 에프엑스의 좌표 말고 에프엑스랑 만난 거 그냥 에프씨라는 크기야. 그거 말고 어떻게 y는 x랑 만나는 점을 찍어보라고. Y는 x랑 만나는 점 이렇게 쭉 올려서 찍어줬다고 치면 그걸 옆으로 점선으로 보낸 게 바로 y는 c인 거라고. 그래서 그 y는 c라고 하는 이 선분을 쫙 그어서 만나는 그 x좌표를 찾아보세요. c좌표를 쫙 그어서 만나는 x좌표를 보세요. 누굽니까? d네. 이 k는 d인 거야. 에프디는 c인 거야. 그래서 그래서 이놈의 값이 d인 거야. F inverse C는 D가 된 거야. 되니? 그럼 이 과정을 한 번 더 갈 거야. 일 번을 그대로 여기 넣으면 얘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F inverse D를 구해달래. 얘가 얼만지 구해달래. 동현아 잘 들어야겠네. 네 눈이 모른다잉. 음, 똑같이 설명할 거야. 왜 이걸 모르는지 모르겠어. 너무 쉬운데. 다시 봐. F inverse D란 F inverse를 실제 함수에서 구할 거 아니잖아. 에프엑스 꼴을 만들 거라고. 그럼 여기서 행해줄 수 있는 게 요놈의 크기를 L로 가정해봐. L이라고 해보자. 그럼 얘는 에프엘이 D래. 에프엘이 D래. 그러면 이 에프엘이 D라는 소리가 무슨 말이냐고. 문자가 많으면 어려운 거냐고. 예를 들어서 에프 삼이 사래. 이걸 순서쌍으로 만들어봐. 뭐가 돼? 삼 콤마 사잖아. 이거 쉽잖아. 다를 게 뭐냐고. 이 삼 콤마 사라는 의미가 뭐야? X축, Y축에서 X가 삼일 때 Y가 사란다. 여기 점이래, 여기 점.
그렇잖아요. F의 크기인 D라는 값은 Y의 크기라고. Y의 크기. 알아듣냐고. 그럴 때 대응되고 있는 이 L을 찾는 게 정답이라고. 정답, 정답이라고. 내가 이 L을 찾는 게 정답이라고. 요 놈이 L이니까 L을 원하고 있는 거라고. 대응을 F의 입장에서 보면 그 Y의 크기가 D로 나오는 X좌표가 정답이라고. 역함수에 의해서. 그래서 그래프로 갑니다. 우리가 Y는 D라고 하는 선분을 그어야 된다고. Y의 좌표가 D니까. 그럼 Y는 D라고 하는 선분을 어떻게 그을래를 누구로부터? Y는 X로부터 구해내야 된다고. 왜 그렇죠? 우리가 예를 들어 삼 콤마 사라고 하는 거는 그 X좌표가 사인 게 여기래. 그럼 Y는 X를 그으면 사가 요렇게 만들어진다는 거고, 사 콤마 사니까 X랑 Y랑 크기 같은 게 Y는 X잖니. 그렇죠? 그럼 내가 지금 D라고 하는 선분이 여기였어. D라고 하는 게 여기였어. 그거를 그대로 X축으로 쫙, 다시 위로 쫙 올려. Y축에 평행하게 쫙 올려. 그럼 요때 만났네. 요 만났네, 요. Y는 X랑 만난 점 찾아보라고. D를 쭉 올려서 에프엑스랑 만나는 점 말고 Y는 X랑 만나는 점을 찾아보라고. 찾았죠? 그럼 그거를 X축에 평행하게 그으세요. 이게 Y는 D입니다. 그래서 만나는, 에프엑스가 만나는 이 점좌표 밑으로 내려서 X를 확인하세요. 이 나오네? 그래서 바로 여기가 에프이가 D가 되는 거기 때문에 L은 이, 즉 정답 여기가 이가 정답이 되는 거야. 다 설명했다. 미지수가 많다고 못하는 건 말이 안 돼. 원리를 그대로 가져간 것 뿐입니다. Y는 X를 활용해서 그 역함수에서 F 형태로 다 만들었고 그 Y의 크기가 C인 선분과 Y는 크기가 D의 선분을 Y는 X를 통해서 찾아냈다고. Y의, Y는 C, Y는 D. 그때 만난 X좌표가 그 뒤집어진 결과물에 의한 값이라고. 역함수에 대응되는 크기.